KKMD 칠백구십삼 화 인도 매체 유라시안 타임즈 번역. 한국형 단거리 공대공 미사일 개발 사업을 주목하라. 최강의 성능과 사거리를 지닌 오 세대급 등장한다. 지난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십일 대한민국 방위사업청은 설명회를 개최하여 국내 기술로 개발하게 될 한국형 단거리 공대공 미사일, 즉 단거리 공대공 유도탄 투 에스알에이에이엠 투의 설계를 공개했습니다. 해외 항공 전문지 에비에이션 위크에도 기사를 게재하고 있는 김민석 기자는 국내 언론 비즈한국에도 해당 내용에 대한 기사를 실었는데요. 인도 언론 유라시안 타임즈가 이 기사에 대해 비상한 관심을 보이며 자국민들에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인도 언론 유라시안 타임즈가 단거리 공대공 유도탄 투 프로젝트에 대해 큰 관심을 보이는 이유는 비교적 쉽게 유추할 수 있습니다. 인도가 해외에 수출해 보려고 안간힘을 쓰고 있는 경전투기 테자스의 앞을 가로막고 있는 가장 큰 장애물이 바로 한국 항공우주 산업에서 생산하는 에프에이 오십 파이팅 이글이고 사 점 칠오 세대 전투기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를 위해 개발하고 있는 단거리 공대공 미사일이라고 이야기는 하고 있지만 결국 에프에이 오십에도 통합될 것이 불을 보듯 뻔하기 때문입니다. 더 넓게 보자면 인도는 차세대 전투기 에이엠씨에이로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와 경쟁 구도를 만들어가려는 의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한국형 단거리 공대공 미사일 개발 소식에 민감하게 반응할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유라시안 타임즈가 비즈한국을 인용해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십삼일에 게재한 기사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 South Korea's four point five generation fighter to get new NATO compatible 에스알에이에이엠 투 missile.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 대한민국의 사 점 오 세대 전투기 나토 호환 단거리 공대공 미사일을 탑재하게 된다를 번역하기에 앞서 몇 가지 미리 알고 있으면 좋을 내용들을 짚어보겠습니다. 먼저 단거리 공대공 유도탄 투의 성능이 어느 정도일까에 대해 궁금해하실 분들이 많으실 것 같습니다. 전문가들의 분석을 바탕으로 말씀드리자면 세계적으로 유명한 첨단 단거리 공대공 미사일 미국 에이아이엠 나인 엑스나 독일 아이리스-T와 같은 오 세대급 성능을 지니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에이아이엠 나인 엑스와 아이리스-T 모두 이천 년대 초반에 개발된 것들이기 때문에 이천이십오 년 기술로 개발되는 대한민국 단거리 공대공 유도탄 에스알에이에이엠 투와 비교하자면 이십 년 이상의 기술적 격차가 존재한다는 사실을 알 수 있죠. 이천삼십오 년 개발 완료를 목표로 하고 있는 한국형 단거리 공대공 미사일은 아마 세계 최강의 성능을 보여주게 될 것입니다. 인도 매체 유라시안 타임즈도 그 부분을 명확하게 지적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한국형 단거리 공대공 미사일에는 아무런 문제도 약점도 없는 것일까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성능 면에서는 세계 최강이라는 수식어를 붙여도 전혀 문제될 것이 없지만 걱정해야 할 부분은 다른 데 있습니다. 우선 인도계 매체 유라시안 타임즈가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십삼일에 게재한 기사를 번역해 본 뒤 이 부분에 대한 제 생각을 좀 더 상세하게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라시안 타임즈 기사 원문은 노란색 글자로, 제 개인적인 의견이나 역주는 하얀색 글자로 표시됩니다. 대한민국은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십일 방위사업청이 개최한 설명회를 통해 자체 기술로 개발하게 될 신형 단거리 공대공 유도탄 투 에스알에이에이엠 투의 설계를 공개했다. 한국 언론 매체 비즈한국의 보도에 따르면 이번에 처음 대중에게 공개된 이 단거리 공대공 미사일은 현재 개발이 진행 중인 사 점 오 세대 전투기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에 통합될 예정이다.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에 처음 발표된 한국형 단거리 공대공 미사일 개발에는 약 오천구백십구억 원이 소요될 것으로 예상된다. 대한민국 정부는 신형 단거리 공대공 미사일 개발에 대한 타당성 조사를 이미 완료했고 개발을 계속 진행하기 위한 계획을 승인했다. 비즈한국 보도에 따르면 해당 프로그램은 올해 삼월 입찰 발표와 함께 시작될 예정이며 계약은 가을 초까지 완료될 것으로 예상된다. 단거리 공대공 유도탄 투 개발 프로그램은 이천이십오 년부터 이천삼십오 년까지 진행될 예정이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방위사업청 대변인은 단거리 공대공 유도탄 투 프로젝트 팀이 현재 관련된 기술을 파악하고 이를 핵심 기술로 개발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고 밝힌 바 있다. 대한민국은 신형 장거리 공대공 미사일을 포함하여 다양한 종류의 공중발사 미사일 개발 프로젝트를 적극적으로 추진하고 있는 중이다. 그러나 단거리 공대공 유도탄 투 프로그램은 한국항공우주산업 카이가 개발 중인 사 점 오 세대 전투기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에 적외선 유도 단거리 공대공 미사일을 장착하는 데 중점을 두고 있다.
한국형 단거리 공대공 미사일 에스알에이엠 투는 에이아이엠 나인 엑스 및 아이리스-T 같은 첨단 오 세대 공대공 유도 미사일과 경쟁할 수 있는 성능과 전투력을 지니도록 설계되었다. 대한민국 방위사업청은 한국형 단거리 공대공 미사일이 그 어떤 상황에서도 우수한 교전 능력과 생존 능력을 보장할 수 있도록 관련 기술들을 개발할 것이라고 밝혔다. 새로운 한국형 단거리 공대공 미사일의 설계 요소. 새롭게 공개된 한국형 미사일은 아이리스-T 에이아이엠 이천과 엘아이지 넥스원이 만든 함대공 미사일 해궁의 설계를 결합시키면서도 현대적 단거리 공대공 미사일의 표준 설계를 고수하고 있다는 특징을 지니고 있다. 단거리 공대공 유도탄 투는 기존 시스템과의 원활한 통합을 보장하기 위해 에이아이엠 이천, 즉 아이리스-T와 동일한 연결 인터페이스를 공유한다. 전투기 임무 컴퓨터와 미사일 사이의 목표물 정보 교환과 전력 공급에 사용되는 배꼽 케이블의 구조는 파일런과 동일한 결합 메커니즘을 지니고 있다. 나토 전투기 표준과 호환되도록 설계된 단거리 공대공 유도탄 투는 케이에프 십일 보라매뿐만 아니라 해외에서 만들어진 전투기에도 손쉽게 통합될 수 있는 확장성을 제공한다. 비즈한국은 단거리 공대공 유도탄에 적용된 주요 혁신 사항들 중 하나가 바로 해궁 미사일에서 파생된 이 단계 스트레이크 기술을 사용한 것이라고 언급했다. 이 단계 스트레이크 기술은 양력을 유지하면서도 공기 저항은 줄일 수 있도록 만들어 기존의 미사일보다 향상된 공기 역학적 성능을 제공한다. 또한 한국형 단거리 공대공 미사일은 꼬리 날개의 크기를 확대하여 기동성을 높이고 최적화된 공기 흐름을 통해 전투 중에 더 빠르고 민첩하게 회전할 수 있다. 단거리 공대공 유도탄 투의 적외선 영상 탐색기는 크기가 줄어든 대신 성능은 향상되는 등 상당한 개량 작업을 거쳤고 덕분에 경쟁 모델보다 두 배에서 세 배 더 높은 해상도를 제공한다. 이러한 개선을 통해 단거리 공대공 유도탄 투는 더 먼 거리에서 목표물을 탐지할 수 있으며 적의 기만 장비나 미끼에 속을 가능성을 줄일 수 있게 된다. 단거리 공대공 유도탄 투의 또 다른 주요 특징은 데이터 링크로 이를 통해 목표물이 탐색기의 탐지 범위 밖에 있거나 다른 전투기 뒤에 숨어 있어도 공격할 수 있게 도와준다. 또한 로켓 연소관을 탄소 복합재에서 알루미늄으로 업그레이드하여 미사일의 구조적 강도를 향상시켰다. 덕분에 단거리 공대공 유도탄 투는 중력 가속도 기준 최소 오십 지 이상의 고기동 능력을 갖출 것으로 예상된다.
단거리 공대공 유도탄 투는 이천삼십이 년까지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에 통합된다. 개발 계획은 이천이십오 년 팔월에서 구월 사이에 확정될 예정이며 엘아이지 넥스원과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등 참여 기업들과 개발 계약을 체결할 것으로 예상된다. 최종 계약 세부 사항은 아직 협상 중이지만 엘아이지 넥스원은 이미 공대공 미사일 기술에 대한 철저한 연구를 수행했으며 적외선 탐색기의 핵심 부품인 적외선 검출기는 국내 유일 생산업체인 아이쓰리 시스템의 제품이 적용될 것으로 예상된다. 현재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는 두 종류의 공대공 미사일과 한 종류의 공대지 미사일을 장착할 예정인데 이 중 공대지 미사일만 국내에서 개발 중이다. 케이에프 이십일이 적기와의 공중전에서 사용하게 될 공대공 미사일인 엠비디에이 미티어와 딜 에이아이엠 이천은 해외에서 수입되고 있다. 하지만 세계 경제를 휩쓸고 있는 인플레이션의 영향으로 향후 몇 년 안에 이들 유럽산 공대공 미사일의 비용이 많이 오를 것으로 예상되고 있고, 결과적으로 대한민국 방위산업계가 국산 대체 미사일을 개발할 수 있는 계기를 마련해 주었다. 지금까지 인도계 매체 유라시안 타임즈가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십삼일 게재한 한국형 단거리 공대공 미사일에 대해 게재한 기사를 번역해 보았습니다. 유라시안 타임즈는 한국형 단거리 공대공 미사일은 에이아이엠 나인 엑스 및 아이리스-T 같은 첨단 오 세대 공대공 유도 미사일과 경쟁할 수 있는 성능과 전투력을 지니도록 설계되었다고 언급하며 그러한 판단의 근거로 다음 네 가지를 언급하고 있습니다. 첫째, 해공 함대공 미사일에서 파생된 이 단계 스트레이크 기술을 적용하여 기존의 미사일보다 향상된 공기역학적 성능을 제공한다. 둘째, 크기가 줄어든 대신 성능은 향상된 적외선 영상 탐색기를 통해 에이아이엠 나인 엑스나 아이리스-T 같은 경쟁 모델보다 두 배에서 세 배 더 높은 열영상 해상도를 제공한다. 셋째, 데이터 링크를 통해 목표물이 탐지 범위 밖에 있거나 다른 물체 뒤에 숨어 있어도 공격할 수 있다. 넷째, 향상된 구조적 강도 덕분에 중력 가속도 기준 최소 오십 지 이상의 고기동 능력을 갖출 것으로 예상된다. 따라서 칠 년 후인 이천삼십이 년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에 통합될 것으로 보이는 단거리 공대공 유도탄 투는 오 세대 중에서도 최강의 성능을 지니게 될 것이 분명하고, 로켓 모터를 확대하거나 일본이 개발한 에이에이엠 파이브 비처럼 포물선 비행 알고리즘을 적용하여 최소 사십 킬로미터 이상의 사거리를 확보할 수 있을 것으로 보는 군사 전문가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까지 상대적으로 기술적 장벽이 낮다고 판단되는 한국형 단거리 공대공 미사일 개발을 시도하지 않았던 이유가 어디에 있었을까요? 군사 전문지 밀리터리 리뷰에 게재된 내용에 따르면 이천 년대 초반에 공군이 제기한 단거리 공대공 미사일 소요 제기가 합동참모본부의 평가를 통과했고 국방 중기계획에 반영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지금까지 국산 공대공 미사일 개발이 지연되어 왔던 이유로 미국산 공대공 미사일들이 지니고 있는 높은 신뢰성과 저렴한 가격 때문에 경쟁 자체가 불가능했기 때문이라는 점이 지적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미국의 거부로 케이에프 십일 보라매 미국산 공대공 미사일 통합이 어려워지고 유럽산 미티어와 아이리스-T를 통합하게 되면서 몇 가지 문제점들이 등장하게 되었습니다. 우선 한 발당 사십억 원이 넘는 미티어와 한 발당 오억이 넘는 아이리스-T의 가격이 문제가 되었습니다. 코로나 이후 세계 물류 공급망이 붕괴되고 인플레이션까지 겹쳐지면서 미국산보다 최소 일 점 오 배 이상 더 비싼 유럽산 공대공 미사일들의 가격은 지금보다 더 비싸질 개연성이 높습니다. 미티어와 아이리스-T를 생산하는 유럽 국가들이 중동이나 인도 등 일부 국가에 대해 수출을 거부한 사례도 부담이 되었습니다. 결국 우리 공군과 방산업계는 대량으로 생산되는 미국산 공대공 미사일을 상대로 가격 경쟁을 벌이기는 어렵겠지만 우수한 성능으로 경쟁한다면 틈새 시장의 가능성이 있다는 판단을 하기에 이르게 됩니다. 제가 서두에서 성능 면에서는 세계 최강이라는 수식어를 붙여도 전혀 문제될 것이 없지만 걱정해야 할 부분은 다른 데 있다고 운을 뗐는데요. 한국형 단거리 공대공 미사일 개발 그 자체보다도 미사일을 전투기와 통합시키는 작업과 제이에이치엠씨에스 같은 헬멧 장착형 디스플레이 이하 에이치엠디와 연동시키는 작업이 오히려 더 어려운 작업이 될 수 있다고 관계자들은 지적하고 있습니다. 에프에이 오십 체계 개발 과정에서 전투기와 무장을 통합하는 기술에 대한 노하우는 쌓였지만 에이치엠디 연동 작업은 아직 미개척 분야이기 때문입니다. 에이치엠디의 경우 높은 G가 발생할 때 조종사의 목뼈 등에 큰 부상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무게가 이 킬로그램을 넘어서는 안 된다는 제한 조건이 있습니다. 즉 이 킬로그램 미만의 무게로 단거리 공대공 미사일과 연동되는 에이치엠디를 개발해야 한다는 것이죠. 미 공군마저도 중량을 일 점 팔이 킬로그램으로 줄인 제이에이치엠씨에스를 개발하는데 오 년간의 시행착오를 필요로 했다는 사실에서 얼마나 습득하기 쉽지 않은 기술인지를 짐작할 수 있습니다.
단거리 공대공 유도탄 투가 개발되면 이를 미국에서 개발한 제이에이치엠씨에스와 통합시킬지 아니면 한국형 에이치엠디를 독자적으로 개발할지 여부를 결정해야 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단거리 공대공 미사일 개발 과정보다 이 과정이 더욱 어려울 것으로 예상된다는 뜻입니다. 현재 제이에이치엠씨에스를 도입하여 사용하고 있는 공군 입장에서는 미국산 제이에이치엠씨에스와 통합하는 쪽을 선택하고 싶겠지만 해외 수출 등을 고려하면 한국형 에이치엠디가 별도로 필요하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떻습니까? 오늘 케이케이엠디에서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방송되었던 내용들은 KKMD 공식 블로그에서도 만나보실 수 있으니 구글이나 네이버 검색창에서 케이케이엠디를 검색해 보시기 바랍니다. 케이케이엠디는 여러분들께서 챙겨봐 주시는 광고 수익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만 영상 제작을 직접 지원하고 싶다면 농협 구사팔일이 일육칠공일오로 후원해 주셔도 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Kevin's Military Channel 케이케이엠디.